27일 SK전 이후에 14경기 홈런포가 없습니다. 이승엽 2루 잡지 못합니다. 우측 안타. 이승엽 잘 때리네요.
잘 칩니다.
예. 첫 타석에 안타를 허용했고요.
위험합니다.
멈춰 파고드는 1루와 2루 멈춰 바깥쪽. 아, 이승엽 선수와의 대결은 쉽지 않았군요. 이렇게 되면 투아웃의 마을로 확실한 1번 타자가 됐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 따라갑니다. 이승엽 파울 지역 위치 잡았고요. 자, 펜스 확인하고 잡아냈습니다. 쉽지 않았어요. 아, 이승엽 중요한 아웃카운트 잡아주는데요. 양현종 변화구 맞췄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우측 원바운드로 펜스까지 갑니다. 배영수 위로 주자는 3루 통해서 홈까지, 이승엽은 2루까지 1타점 2루타. 역시 이승엽 6대3 한 점 더 만들어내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 스포츠가 자, 밀어치 타구입니다. 찍혔습니다. 좌측 갑니다. 쭉쭉 뻗어갑니다. 맞췄습니다. 드디어 홈런포가 가동됩니다. 15경기 만에 홈런포를 쏘아올리는 이승엽 선수. 올 시즌 6번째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이승엽.
15경기 만에 홈런이 나왔는데요. 정말 반가웠을 것 같아요.
네, 뭐 우선 뭐 홈런 쳤는 것보다 뭐 팀이 이겨서 좋고 또 팀이 이기는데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뭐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6회 타석에 들어섰을 때 좀 노린 부분이 있었나요?
네, 그 전에 안타 두 개를 쳤었고 주자도 없는 상태라서 뭐 홈런보다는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스윙을 한번 해보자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고 타석에 임했는데 다행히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3루타만 쳤으면 사이클링 히트가 될 수도 있었는데요. 마지막 타석에 들어섰을 때 좀 생각한 부분이 있었나요?
아니요. 뭐 저에게는 사이클링 히트하고는 제가 인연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생각지도 않았고 그냥 안타를 하나 더 치고 싶었는데 제가 생각하지 않은 볼이어서 헛스윙 삼진 당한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승엽 선수 어깨 부상 걱정하는 팬들 많습니다. 어깨 상태는 좀 어떤가요?
네, 그때 다치고 난 다음에 꾸준히 재활도 하고 병원에서 치료도 했기 때문에 지금 많이 좋아진 상태고 앞으로 경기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예, 삼성 라이온즈가 이제 딱 5할이 됐습니다. 승률이. 아직까지 저희 팀은 갈 길이 멀고 날씨가 더 더워지고 7월, 8월, 9월이 승부기 때문에 지금은 준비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몇 게임 몇 게임 최선을 다해서 지난해 팀 우승했던 그 영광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습니다.